교수님께 제자 중에서 자동차 정비 쪽으로 유명하신 분이 있으신지.
제자 중에서 글쎄 유명하기보다 중견 전문인 정도. 그러니까 이제 전문가로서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정비 쪽에 대부분 직접 손으로 차도 만지지만은 직접 그 정비 업체를 운영하는 사장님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중견이 돼서 제자 중에서는 뭐 기능장, 또 기술사, 그 다음에 이제 공학 박사까지 받아서 정비업체 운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업체도 정비업체도 직접 운영도 하지만은 국가 자격증 중에서 분야별로 가장 높은 게 기능장과 기술사예요. 그것들 다 따고 또 공부도 석사 박사까지 해서 박사학위까지 받은 제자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지금 일선에서 정비 쪽 차를 만지기도 하고 또 국산차 수입차 구분 없이 이렇게 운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어떤 정비가 가장 힘들다고 생각하세요?
역시 차는 3만 개 이상의 부품이에요. 그래서 차를 만지는 게 점차 어려워지고 있어요. 더욱이 차가 옛날같이 130년의 기간 동안 내연기관이라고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최근에 들어오면서 하이브리드 자동차라든지 또는 전기 자동차, 또 향후에는 연료전지 자동차 같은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가 많이 보급되면은 정비도 어려워질 거예요. 예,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은 지금 현 시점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자동차 3만 개 이상의 부품인데 전기전자 부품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전기전자에 의해서 자동차가 고장나게 되면은 그걸 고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기술적으로도 어디가 고장났는지를 확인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전문 진단 장비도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종합병원 가면은 MRI, CT라 가지고 굉장히 비싼 장비가 있잖아요. 그런 진단 장비도 마찬가지로 자동차에서도 장비가 2, 3천만 원짜리 장비가 있어요. 그런 걸 보고 어디가 고장났는지를 확인해서 찾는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점차 어려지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전기 전자 부분 이 고장났을 경우가 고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만큼 정비에 대한 노하우를 많이 터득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알겠습니다.